더 떨리는 것 같아요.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더. 근데 떨리고 많이 경험한 것만큼 무대에서 제가 표현한 능력이나 감정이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갈대숲에 걷던 갈대밭들에 다 길 잃은 사슴처럼 우리 날까요? 나를 치고 있는데 그 무슨 이유로 부는 바람 소리.
안녕하세요. 고고여명TV입니다. 2월 27일 늦은 밤입니다. 28일 오전에 올릴 것 같은데요. 고고여명이 전유진 편만 지금 계속 찍고 있어요. 다른 가수들의 동정은 안 찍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훈아가 그 은퇴 선언을 했죠. 그 4월 달과 7월 달까지 마지막 공연, 무대 공연을 하고 이제 그만 내려놓을 때 됐다. 마이크를 내려놓는다 해서 은퇴 선언인데요. 대단한 가수죠. 그죠? 대한민국의 트롯 가수라면은 전 두 명을 꼽습니다. 두 명을. 전유진 방송을 하는 관계로 이런 방송을 하는데요. 나훈아와 남진, 그리고 남진과 나훈아. 두 명 외에는 제대로 된 트롯 가수가 없습니다. 응? 나훈아도 벌써 58년을 노래를 불렀고 아마 남진하고 거의 비슷한 시기에 등장을 했죠. 70년대 아주 폭풍 같은 오빠들을 끌고 다녔고 또 시대를 풍미했어요. 남진 같은 경우는 가수로만 살았고 또 나훈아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김지미하고 그 사실혼을 했었고 세상을 뒤흔드는 일을 많이 했죠. 나훈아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남진도 좋아하지만 나훈아를 참 좋아합니다. 꼬맹이 때 우리 아버지한테 되게 혼났어요. 남진 따라하고 그런다고. 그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런 거, 그런 노래 따라하고 막 춤춘다고. 그런데 나훈아 같은 경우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트롯의 황제죠. 그렇죠. 100% 트롯입니다. 그 다음에 남진 같은 경우는 트롯도 하고 또 다른 것도 좀 시도를 했었죠. 근데 남진은 원래 미남이었고 난리 났었어요, 그 당시에. 그 다음에 나훈아 같은 경우는 사내답게 생겼죠. 호남형이었고 그랬었죠.
그리고 제가 그 전유진 가수 방송, 전유진 편 찍을 때마다 말씀드린 게, 나훈아와 남진은 세월이 지날수록, 나이가 먹을수록, 그리고 숙성될수록 대단한 미성으로 변질합니다. 미성으로 목소리가 나와요. 나훈아의 목소리를 들으면은 남자하고 여자하고 섞인 목소리가 나와요. 그만큼 노력을 했다는 거죠. 그렇죠. 물론 우리나라의 다른 레전드 가수들도 많습니다. 천재적인 가수들이 있죠. 그런데 나훈아 같은 경우가 지금 열심히 운동을 하고 체력 관리를 하고 공부를 하면서, 그죠? 대중에게 사랑받았죠. 계속 신곡을 터뜨리면서 무대에 서고 무대를 휘어잡고 새로운 그 무대 퍼포먼스를 갖다가 대중들에게 보여주고, 진짜 가수죠. 이런 가수들이 우리나라에 몇 명 있죠. 따라서 나훈아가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고맙다. 박수 칠 때 떠난다. 이런 말을 하죠. 대단한 가수라는 것을 부정할 수가 없죠. 박수 칠 때 떠나는 게 맞습니다. 팬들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이제 마이크를 내려놓겠다. 마이크를 내려놓는다는 것이 이렇게 용기가 필요할 줄 몰랐다. 진짜 박수 쳐주고 싶어요. 나훈아의 등장은 2, 3년 전인가요? 3, 4년 전인가요? 테스행, 소크라테스행 할 적에 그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70대 중반의 나이에 저런 곡을 시도하며 저런 식으로 대중을 휘어잡으며 사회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를 던질 수가 있는가. 그래, 그 다음부터, 그전에도 제가 그런 느낌을 좀 받았지만은, 나훈아는 한 2, 3, 3, 4년 됐죠? 한 4년 됐을 거예요. 그 대한민국이 어디로 갈 방향을 그때 제시했죠. 나훈아가, 테스행을 부르면서. 그런데 이런 가수가 이제 은퇴를 하면은 우리 패티김을 지금 못 보고 있죠. 그죠? 패티김도 은퇴 선언하고 가요 가수로서의 품위를 지키겠다고 안 나오고 있죠. 나훈아도 아마 그렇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진짜 나훈아한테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고고 여명은. 나훈아를 갖다가 뭐 우리가 말이죠. 우리 젊었을 때 꼬맹이 때 그냥 뭣도 모르고 남진 나훈아 노래를 따라 불렀죠. 한 시대를 풍미했죠. 그 남진과 나훈아는 60년을 풍미한 대한민국의 역사, 대한민국 역사를 관통한 인물이죠. 중간에 문제도 있었으나, 그죠? 그런 게 다 묻히고, 우리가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훈아를 보고 가황이라고 우리는 이름을 붙여줬죠. 그렇죠. 근데 나훈아가 떠나고 나면은 이런 가수가 나오기는 대단히 힘듭니다.
58년 노래 불렀다 그러죠, 나훈아가. 남진도 그 정도 불렀어요. 그죠? 그러면은 50년을 관통한 친구요, 100년을 관통한 친구죠. 쉽게 말해서 100년 만에 하나 나올 거만 가수들을 우리 세대는 두 명을 맞이했었죠. 남진과 나훈아를 맞이했다는 거죠. 물론 남진과 나훈아 외에도 다른 종류의 가수들이 많이 나왔죠. 다른 창법을 구사하는 가수들이. 그들이 우리한테 희망을 주고 위로를 주고 힐링을 줬죠. 그죠? 그들의 곡을 다 우리는 들어보면은 징징 짜거나 꺾이거나 한탄을 하거나 그런 노래가 아니라 항상 보면 희망을 주는 노래를 불렀어요. 남진과 나훈아를 보면은 한편으로는 즐겁고, 그죠? 노래를 듣는 자는 자체가 즐겁고, 가사를 보거나 또는 음률을 보면은 시인과 같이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나이가 먹게 되면은. <clears throat> 조용필도 그런 경우죠. 근데 조용필은 아직도 락 발라드를 많이 하니까 조용필도 곧 은퇴를 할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세대죠. 그리고 조용필이란 가수가 남진, 나훈아에 묻혀서 나중에 30대에 돌아와요 부산항에로 만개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 인생이라는 게 참 뭔가, 나훈아가 인생에 대해서 굉장히 노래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그거는 깊이 있는 숙성된 음악이 대중의 울림을 받는 것이, 나훈아가 지금 77세일 거예요. 남진이 79세인데 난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이 인생의 역정을, 인생의 연륜을 노래로 표현하는 것이 70대 중반이 넘어서도 가능했다는 사람은 3명뿐이 없죠. 남진은 요새 신곡은 안 나오죠. 나훈아, 남진, 조용필 정도뿐이 없다. 이런 사람을 우리는 레전드라 그러는 거예요. 지금 전 트롯은 좋아하지 않아요, 솔직히. 그런데 뻑하면 모든 게 레전드래. 1, 2년 인기 있었고 3, 4년 인기 있었고 히트곡 한 10개 나오면 전부 다 레전드래. 그죠? 그러면은 진짜 레전드가 감춰질 수 있는 것을 나훈아라는 사람이, 이런 훌륭한 가수가 박수 칠 때 떠나면서 대중과 사회와 팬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남기고 떠나는 것은 우리는 진짜 박수를 치고 나훈아를 그리워하게 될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나훈아를 좋아하지 않아요. 남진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는 다른 풍을 좋아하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훌륭한 가수가 떠나서 은둔에 들어가고 세상에 나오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이런 사람들한테 레전드가 있었다. 저렇게 훌륭한 가수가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죠? 나훈아나 남진이 20살 때 다 데뷔했을 거예요. 응? 그러면은 지금 뭐 나훈아에 대한 이 은퇴가 나오나 충격, 뭐 경악, 팬들 뭐 눈물 막 이런 식으로 보도가 쏟아지는데, 나훈아나 그 남진이 같은 경우도 굉장히 훌륭한 가수죠. 쌍벽을 이루는. 그냥 남진이는 너무 잔무대를 많이 뛰어. 그게 건강유지법인지 몰라도 나훈아가 아주 굵직굵직 한번 치고 나가는 이 서사를 우리는 이런 가수를 못 봅니다. 대단한 내공과 철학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게 나훈아였어요. 제가 보니까. 그러면은 누가 나훈아나 남진의 대를 이을 것인가? 현란하게 지금 막 케이팝 스타들이 아티스트들이 가고, 투각하고, 그 다음에 정통 가요를 부르는 사람이 나와야 되죠. 제가 말하는 정통 가요는 꼭 트롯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 보면은 요번에 전유진이가 불렀고 또 전유진이 현역가왕 9회차까지 보면은 10년, 15년에 인기가 있었던 가수곡을 전유진이가 꽤 불렀어요. 그 대표적으로 그 아름다운 강산 이선희가 불렀던 거, 또 김수희 노래 두 곡 불렀죠. 그렇죠? 그런 정통가요를 우리 유진이는 따라가야 돼요. 그래야 생명력이 길어요. 나훈아를 갖다가 뽕짝이라 그럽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뽕짝이라고 표현. 나훈아만의 트롯이에요. 또 남진만의 트롯이었고, 그냥 꺾고 그냥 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훌륭한 가수였고, 임영웅 같은 경우가 지금 나훈아와 남진과 조용필의 버금가는 티켓 파워를 갖고 있죠. 임영웅이 나훈아 대를 못 잇습니다. 그거는 그 다음에 그러면 이왕 이런 김에 우리 유진이가 연마해서 지도를 받고 기획을 따서 나훈아 남진도 기획사가 있었어요. 유진이를 키워야 됩니다. 유진 팬들은. 유진을 자꾸 트롯에 갖춰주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